너무 아름다워요. 목사님 여기 쳐다보세요. 네, 아름다워요. 가세요. 아, 아름다워요. 아름다워요. 아름다워요.
못 지나간다. 사진 찍어서.
에? 응. 쭉. 옳지. 네.
찍어달라고.
응. 너무 아름다워요. 오, 세상에. 나무들이 어찌 이렇게.
여기를 이렇게만 찍어도 엄청 저 뒤로 한번 찍어봐.
어. 어?
돌아면서.
우와. 우와.
이분도 같이 지나가는데 찍고.
<laughs> 우와, 너무 아름답다.
아름답죠?
아, 키도 좀 이런 소나무가 있어.
아, 이게 한 30년 넘었을 것 같아.
응. 응. 응.
그지?
네, 꼭 뒤집었어.
모자는 둘 다 써가지고.
아, 목사님 사랑해요.
사랑해요.
네.
네. 아, 너무 예쁘다. 이 나무만 해서 올려주면 너무 좋아하겠네.
응? 그러니까 숲이 너무 아름다워서.
나무만. 나무만 해서.
네.
이 앞에 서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네.
너무 멀어요.
오, 너무 아름다워요.
안 뚱뚱하게 찍어드릴게요. 그래, 그래. 좋다.
안 뚱뚱하게 찍어주는데, 세상에.
안 뚱뚱해지겠는데?
하나, 둘, 셋. 하나도 안 뚱뚱한데?
예.
네. <laughs> 이제 그만.
내가 여기서